오늘 영상에서 저는 집에서 안전하게 따라 할 수 있는 단 십 분 루틴으로 잊고 지내던 단단함과 자신감, 밤의 편안함까지 체감하도록 돕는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따뜻한 피마자유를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복잡한 약 이야기 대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순서를 알려드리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 예전 같지 않다는 건 당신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혈관, 신경, 골반저 근육이 한꺼번에 변하면서 굳이 말하지 못했던 불안과 아쉬움이 찾아오지요. 좋은 소식은 몸은 여전히 회복력을 갖고 있고 따뜻함과 부드러운 자극이라는 가장 단순한 신호에 놀랄 만큼 잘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해온 김서연 비뇨의과 전문의입니다. 지금부터 냉압착 피마자유를 활용해 회음부를 안전하게 자극하는 정확한 순서와 빈도, 주의할 분들, 그리고 효과를 가늠하는 신호까지 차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이 놓치는 한 뼘 남짓한 부위가 왜 혈류신경 근육의 교차점인지, 그리고 그 스위치를 켜는 한 가지 터치가 무엇인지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 세 이후 남성의 변화와 되돌릴 힘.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마음은 그대로인데 몸이 한 박자씩 늦는 느낌. 혹시 느껴보셨나요? 피가 흐르는 길이 조금 굳어지고 남성 호르몬이 줄고 감각도 둔해집니다. 골반 아래 깊은 쪽의 지지 근육은 오래 앉아있는 습관 때문에 힘을 잃습니다. 그래서 단단함이 쉽게 떨어지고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렵고 자신감이 줄지요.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몸은 여전히 신호에 반응합니다. 따뜻함, 부드러운 압, 규칙적인 자극. 이 세 가지의 몸은 다시 길을 내고 회복을 시작합니다. 육십오 세의 당신 몸에 이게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전처럼 가볍게 서고 덜 불안하고 중요한 순간에 집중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신호를 안전하게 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피마자유, 따뜻함이 만드는 순환의 길. 피마자유는 오래전부터 집안 약장에 있던 단순한 오일입니다. 하지만 그냥 기름이 아닙니다. 피부 사이로 조용히 스며들어 굳은 곳을 풀고 피가 돌길을 돕습니다. 특유의 지방산이 피부를 진정시키고 부기와 뻣뻣함을 낮춥니다. 마치 마른 스펀지가 따뜻한 물을 빨아들이듯 몸의 깊은 곳이 촉촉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이 오일은 얇게 바르면 끝까지 내려갑니다. 근육은 부드러워지고 신경은 깨어나고 순환은 한결 편해집니다.
육십 대 남성에게 이건 어떤 차이를 낼까요? 갑작스런 긴장 대신 은근하게 올라오는 힘, 우순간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입니다. 지금 작은 병과 부드러운 수건을 준비해 두세요. 다음에서 바로 함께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디에 바를까? 회음부라는 스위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음낭과 항문 사이, 손가락 두세 마디의 그 좁은 길, 그곳이 스위치입니다. 이곳엔 피가 들어오고 나가는 관문. 단단함을 죄어주는 근육, 감각을 전달하는 작은 신경가지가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따뜻한 오일을 얇게 펴고 천천히 만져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몸은 신호를 읽습니다. 따끈함이 퍼지고 뭉친 느낌이 풀리며 아래에서부터 힘이 차오릅니다. 평소에 의자 끝에 앉아 꼬리뼈로 버티는 습관이 있으셨다면 이 부위는 더 뻣뻣해져 있었을 겁니다. 오늘부터 그 길을 다시 열겠습니다. 잠시 후 손의 움직임과 호흡을 한 번에 익히는 간단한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정확한 적용 순서. 먼저 샤워 후 물기를 닦아 건조하게 만듭니다. 작은 접시에 오일 한 티스푼을 덜어 손바닥으로 살짝 데웁니다. 손이 따뜻해지면 회음부에 얇게 펴세요. 힘을 주지 말고 원을 그리듯 천천히. 이 분에서 삼 분. 숨은 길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들숨에 배가 부드럽게 올라오고 날숨에 아래쪽이 가볍게 내려앉는 느낌을 따라가세요. 손끝엔 미세한 따끔함과 미끄러움이 느껴질 겁니다. 마무리로 따뜻한 물을 적신 부드러운 수건을 덮어주세요. 십오 분 후 그 사이 핸드폰은 내려놓고 눈을 감고 다리 힘을 푸는 연습을 합니다. 저녁 시간에 하면 흡수가 더 차분합니다. 이제 몸이 보내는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느끼는 변화, 이어지는 자신감. 대부분 첫날엔 잔잔한 따뜻함만 느낍니다. 이틀째부터는 아래쪽에 촉이 살아나는 듯한 찌릿함이 스치고 한 주쯤 지나면 아침의 단단함이 조금 더 오래 갑니다. 어떤 분은 삼 주차의 관계 중 밀어붙이는 힘이 분명히 다르다고 말합니다. 배뇨가 덜 급해지고 허리 아래가 덜 당긴다는 분도 많습니다. 몸의 길이 트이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혹시 느껴보셨나요? 그 작은 변화가 하루의 기분을 바꾸는 순간을. 물론 사람마다 속도는 다릅니다. 며칠 만에 반응하는 분도 사주가 걸리는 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오늘의 십 분이 내일의 십 분과 만나 흐름을 만듭니다. 이 효과를 오래 끌고 가려면 생활의 작은 습관이 받쳐줘야 합니다. 결과를 키우는 식사와 근육 습관.
피가 잘 돌려면 물이 먼저입니다. 하루 종일 조금씩 마셔주세요. 식탁에선 초록색 반찬을 한 가지 더, 비트나 토마토를 작은 접시에 추가해보세요. 반찬의 기름은 올리브오일처럼 맑은 기름을 쓰고 일주일에 두 번은 구운 생선을 드세요. 몸은 이런 재료로 피를 맑게 만들고 기운을 올립니다. 근육도 잊지 마세요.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아래쪽을 오 초 조였다, 오 초 푸세요. 처음엔 십 번. 익숙해지면 삼 세트. 의자에 앉은 채로도 가능합니다. 이런 작은 근육 연습이 피가 빠져나가지 않게 잡아줍니다. 육십오 세의 당신 몸에 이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래 버티는 힘, 지치지 않는 리듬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긴장을 풀어야 몸이 더 잘 따라옵니다. 이완이 주는 힘, 스트레스 내려놓기. 몸이 좋아지려면 마음의 브레이크부터 풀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아래쪽을 움켜쥡니다. 어깨를 올리고 턱을 깨물고 숨을 얕게 만듭니다. 그 상태에선 어떤 자극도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해결은 단순합니다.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하루 십 분 조용한 방에서 눈을 감고 복부의 오르내림만 지켜보세요. 저녁 산책도 좋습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치면 골반 아래까지 힘이 빠집니다. 잠들기 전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허리와 허벅지 앞을 풀어주세요. 이런 시간은 단순한 쉼이 아닙니다. 몸이 신호를 받아들이는 준비입니다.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는 요령을 짚고 불편 신호를 구별해 보겠습니다. 안전이 먼저, 오일 사용 체크리스트. 오일은 순수한 제품을 고르세요. 냉압착. 향료나 색소 없이 깔끔한 것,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하고 피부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상처나 습진이 있으면 바르지 마세요. 따가움이나 붉어짐이 오래가면 중단합니다. 드물지만 몸이 원치 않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통증이나 열감이 심하면 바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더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심장약 등은 상호작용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기본을 지키면 집에서도 충분히 안전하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꾸준함이 만들어내는 변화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몸은 답을 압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몸은 습관을 기억합니다. 오늘의 십 분이 일주일을 바꾸고 한 달을 바꿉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손길이 반복되면 단단함은 다시 습관이 됩니다. 관계의 긴장도 풀립니다. 상대의 눈을 더 오래 바라보게 됩니다. 이 여정에서 중요한 건 증명된 작은 것들을 꾸준히 하는 태도입니다.
용기는 조용히 자라나고 삶의 리듬도 다시 맞춰집니다. 당신의 경험을 주변과 나누어 주세요. 형님, 후배, 친구에게 건네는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은 한 가지 진실을 보여줍니다. 성건강은 욕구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순환, 에너지, 그리고 호르몬 균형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축을 하나로 묶은 자연 솔루션 페노파워를 소개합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 과라나, 아연처럼 완전히 자연 유래 성분으로 이루어져 혀 밑에 몇 방울 떨어뜨리면 빠르게 작용하고 기운을 끌어올리며 발기 탄력을 높여 중요한 순간에 자신감을 되찾게 해줍니다. 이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이것이 실제 결과로 가는 가장 안전한 지름길입니다. 오늘의 끝에서 저는 한 가지 장면을 떠올립니다. 따뜻한 수건을 덮고 스마트폰을 내려놓은 당신. 숨이 길어지고 아래쪽의 긴장이 천천히 풀리는 순간. 마음이 잠잠해지고 몸이 대답하기 시작합니다. 은은한 따뜻함. 아주 작은 찌릿함. 아침의 무게감이 조금 더 또렷해지는 변화. 그 미세한 신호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예전만 같지 않다는 막막함. 스스로를 책망하는 마음. 하지만 몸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웁니다. 따뜻함과 부드러운 손길에 여전히 반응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신호의 문제입니다. 신호를 바꾸면 반응이 달라집니다. 처음에 저는 약속드렸습니다. 집에서 안전하게 따라 할 수 있는 십 분 루틴. 어디에, 어떻게, 어느 정도 따뜻하게. 오늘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회음부라는 스위치. 오일을 손으로 데우고 얇게 펴 바르는 법 이 분에서 삼 분, 둥글게 만지는 리듬과 길게 쉬는 호흡. 그리고 십오 분의 따뜻한 찜질. 저녁 시간에 하는 이유. 몸이 더 잘 흡수하고 마음이 안정되기 때문이죠. 변화의 신호도 함께 짚었습니다. 은근한 온기, 촉의 귀환, 충만감, 관계 중의 안정감. 때로는 배뇨의 여유, 허리 아래의 편안함까지. 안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순수한 오일을 고르는 법, 상처난 피부는 피할 것, 약을 드신다면 상담할 것, 불편 신호가 오래가면 중단할 것, 그리고 이 루틴이 더 멀리 가도록 돕는 기초. 물, 초록색 반찬, 맑은 기름, 주 이 회의 생선. 의자에서도 가능한 아래쪽 근육 조이기 연습. 스트레스를 내쉬는 호흡과 짧은 산책. 결국 큰 변화는 작은 습관의 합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칠 일만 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순서. 손끝의 느낌과 아침의 차이를 메모로 남기세요. 아주 작은 진전도 기록하면 동력이 됩니다. 혹시 느껴보셨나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부담이 손의 온기 하나로 조금씩 풀리는 순간을. 그것이 시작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보았습니다. 육십오 세의 몸도 칠십 세의 몸도 배웁니다. 일주일의 꾸준함이 한 달의 변화를 부릅니다. 숫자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합니다. 오늘 방향을 바꾸셨습니다. 그 자체로 충분히 값진 선택입니다. 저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첫 주에 무엇이 달라졌는지, 무엇이 막혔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필요한 분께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형님, 친구, 동료에게 조용히 전해주셔도 좋습니다. 이 내용은 누구에게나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를 돕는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당신의 한 줄 경험담이 누군가의 용기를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룰 주제에 대한 질문도 남겨주세요. 당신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을 더 정확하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오일이 어떻게 길을 열고 몸이 그 길을 기억하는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육십 대 남성들이 평생 놓치고 지내는 새벽의 단단함을 조용히 끊어내는 숨은 방해물 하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밤새 혈관을 조이게 만드는 이 요인, 과연 무엇일까요?